먼저 저에게 세례 간증이라는 큰 소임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세례 간증을 하기 전에 제가 교회에 나온 첫날 쓴 시를 한 편 들려드리려 합니다. 제목처럼 좀 부족하지만 제 마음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그대로 쓴 시랍니다. 미숙한 찬양. 주일 아침 반가운 리듬이 오직 그분 주님을 받드니 흥겨운 리듬에도 눈가에는 눈물이, 나도 모를 후회와 지나치는 반성들이 소리로 쏟아져 주님에게 이른다. 나와 주님만이 아시는 나의 미숙한 찬양. 저는 삼십팔 년의 교직 생활을 내려놓을 즈음 왠지 모를 불안감과 이제 사회에서 내가 별로 쓰일 일이 없겠다는 허망함이 가슴을 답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즈음 저의 고등학교 동창이자 늘 사는 모습이 저에게는 교훈으로 여겨지던 친구의 손에 이끌리듯 엘사랑 교회를 찾게 되었는데, 그날 처음 부르는 찬양들이 마치 소리로 환영하는 주님의 부르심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선 주일을 잘 지키자, 그리고 성경을 공부해보자, 그저 이 두 가지만 지키려고 단순히 시작했던 엘사랑 교회와의 인연은 저에게 너무 많은 은혜를 주고 있습니다. 처음 퇴직하면서 생겼던 불안감은 편안함으로, 나의 쓸모를 의심하던 허망함은 저의 기도에 응답하듯 새로운 기회를 주셨고, 서로 기도하며 응원하는 저희 다락방 식구들은 저의 삶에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안개 속을 헤매는 것 같은 신앙생활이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떠났던 말레이시아 선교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존재하심, 그리고 교우, 형제, 자매들과의 따뜻한 나눔, 시작은 미미하나 그 끝은 창대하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가르침대로 한 발 한 발 강건한 마음으로 온전히 주님의 이끄심대로 살아가는 제가 될 것을 다짐합니다.
저의 미숙한 찬양과 저의 부족한 신앙의 시작을 함께 해주시는 엘사랑 교회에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오늘 받는 이 세례가 제 삶의 여정의 변환점이 되어서 온전히 주님으로 이끌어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끝으로 제 인생의 동반자이자 저를 기다려주며 하나님 곁으로 이끌어준 제 크리스찬 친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세례 간증을 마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